안녕하세요. 여기는 춘천 꽃지 플라워 벨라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재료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리스틀이 필요해요. 리스틀 혹은 이런 리스틀 말고 시중에 이렇게 만들어진 리스틀도 판매를 해요. 이런 거를 구하셔서 만드셔도 되고요. 오늘은 여기에다가 이런 부시를 붙이는 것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시, 부시들 필요하고요. 이런 것도 이제 어, 일반인들이 구하기는 어렵지만 재료상 같은 데 가면은 좀 팔아요. 요런 거랑 또 이렇게 생긴 것. 그다음에 이렇게 생긴 것 똑같네요. 그다음에 조금 장식적인 것. 요런 것들. 요런 부시들하고 그다음에 이런 패브릭 리본. 그다음에 이런 패브릭 볼. 그다음에 요런 플라스틱 볼 요정도를 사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리스트 를을 이용해서 부시를 붙여 보겠습니다 이게 부시가 방향이 있어요 방향을 음, 살려서 이렇게 좀 주시면 좋은데, 이렇게 해도, 일방향으로 해도 되고, 이방향으로 해도 돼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듬성듬성하게 먼저 전체 틀을 잡아놓고, 이렇게 듬성듬성 해놓고, 하게 되면 장점이 뭔가 좀 균형을 잘 맞출 수 있다 그래야 되나 재료 분배나 아니면 전체적인 틀에 있어서 내가 균형을 체크하면서 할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부족한 부분에 채운다는 식으로 할수 있으니까 그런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고 어느 정도 채워졌으면 이제. 장식품을 장식을 하면 돼요. 아래 위를 어디로 할지는 미리 정하셔도 되고, 만들다가, 만들다가 이제 차차 정하셔도 돼요. 이렇게 장식품을 미리 올려보는 거예요. 올려보고, 예쁠 수 있는, 예뻐 보이는 곳에다가 자리를 정하면 되거든요. 좀더 안정감 있고 예뻐 보이는 곳. 살짝 잠시 눌러주면 글루건이 식으면서. 고정이 돼요. 살짝만 잠시만 눌러 주면 우리는 고리. 그냥 아무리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해서